안녕하십니까. 경기농식품유통진흥원의 김진영 대리입니다. 이번 생강수매 담당자를 맡게 되었고요. 지금부터 2020년 생강수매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크게 목차로는 수매 현황, 수매 일정, 수매 절차, 수매 방법 및 수매 기준, 그리고 출하에서 준비사항 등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수매 현황은 계약 재배량, 올 2020년 친환경 생강수매 계약 재배량은 120톤 정도 되고요. 각 출하의 약정 물량을 넘으실 수는 없고요. 1인당 개인 쿼터제 3톤 이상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이거는 친농연 원예분과, 잠시만요. 원예분과라고 하면 될까요? 원예분과 국장님들.
네, 원예분과.
네, 죄송합니다. 친농연 원예분과 국장님이랑 다 협의가 된 내용이고요. 그리고 생강 마대는 각 출하별로 분출될 거고, 이 분출은 19일 월요일 날 택배 배송을 시작하게 각 출하별로 택배 배송을 할 거고요. 가까운 안성 지역 쪽은 직접 배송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2020년 친환경 생강의 단가는 키로당 10,400원이고요. 10,400원에 정산 수수료 4% 1,069원을 포함해서 정산해 드릴 거고요. 정산은 친환경 생강이 모든 수매 완료 후에 11월 말쯤에 지급될 예정입니다. 수매 일정은 10월 23일부터 11월 6일까지 할 예정이고, 혹시 이 기간보다 좀 빨리 진행을 원하시는 분은 생강유통진흥원 생강 담당자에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매 절차는 각 출하로 수확을 하시고 포장하셔서 집판장에 입고하시고, 진흥원 검수 담당자들이 검품이랑 개별돼서 적합하면 수매를 진행하는 걸로 할 거고요. 만약에 수매 검수를 할 때 수매 기준에 부족한 생강이 발견 시에는 각 출하 생산자분께서 재선별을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수매 절차는 보시는 것처럼 아까 설명드린 대로 맞고요. 생강 여기서 한 마대에 21kg를 담아주셔야 되는데요. 이거는 흙 무게에 포함해서 21kg고요. 그리고 흙은 이후에도 설명드릴 건데, 생강 캐실 때 흙은 밑에 뿌리 쪽만 손으로 툭툭 툭툭 떨궈서 해주시고요. 각 종동 사이에 있는 흙은 제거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친환경 마대 인증사항 기입인데 반드시 생산자명이랑 인증번호랑 출하일명을 꼭 적어서 와주시고요. 그 현장에서 오셔서 깜빡 안 적어주시고 현장에서 오셔서 적으시는 분이 계신데, 그 현장에 수매하는 현장에서는 좀 약간 복잡할 수도 있으니까 미리 작업하실 때 적어서 와주시기 바랍니다. 이 수매 거래 명세표는 수매가 완료되면 각 생산자별로 작성을 해서 드릴 거고요. 드릴 때 생산자분한테 저희가 수매 수량이 맞다는 사인까지 받을 거고요. 수매 용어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확, 생강 수확 품목이 있을 건데요. 이 생강 주대를 자르실 때 그냥 손으로 부러뜨리셔야지, 이게 가위나 뭐 도구 등 같은 걸로 자르면은 나중에 그 자른 부분에 병원균 교차오염이 발생할 수 있어가지고 저희 저장할 때 썩으니까 이 가위나 같은 걸로 자르신 거는 저희가 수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손으로 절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뿌리 제거 및 마대 포장 방법인데요. 뿌리는 제거해 주시고 뿌리에 붙어있는 흙은 완전히 제거하지 않고, 뿌리에 있는 흙은 손으로 대충 툭툭 터지고 넣어주시고요. 건조 작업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 마대는 총 21kg를 포장해야 되고요. 아까 21kg에는 흙무게 1kg를 일괄 적용시켜서 한 마대당 흙무게 1kg를 뺀 20kg를 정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생강 수매 기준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원물에 흙이 저렇게 종강 사이에 흙이 저렇게 있어야 되고요. 저거를 무슨 에어 컴프레서나 그런 걸로 해서 다 흙을 제거해 주시면 저희가 생강을 저장할 때 상추에 편매 같은 게 있어서 장기 저장이 힘들어가지고요. 종강 사이의 흙은 절대 제거하지 마시고 그대로 마대에 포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거 원물 흙을 저희가 흙을 담은 흙무게 포함해서 21kg를 측정한다 했는데 이게 실제로 어느 집 있던 사례고요. 이게 흙을 넣어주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 저 부적합해서 바로 재선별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수매 기준은 약간 그러니까 성인 엄지손가락 크기인데, 그러니까 보통 이게 폭 2cm의 길이, 높이가 5cm인데 이게 보통 성인 엄지손가락 정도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그리고 이거 샘플 검사 저희가 검사할 때 이 원강이 부러져가지고 이렇게 있는 것도 그거는 수매는 안 하는 게 아니고요. 저희가 샘플링 검사를 했을 때 그 제강이라고 하는 제강이 그 원분의 10% 이하로 섞여 있으면 그건 수매하고 만약에 10% 이상이 섞여 있으면 재선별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원광 자체를 보실 때 저 2cm, 5cm 손가락 사이즈 말한 비율이 한 원광에 50% 비율이 넘어야 되고요. 한 원광이니까 제가 조그맣게 좀 섞여 있다고 해서 무조건 수매를 안 하는 건 아닙니다. 저희가 하나로 봤을 때 한 덩이로 봤을 때 50% 이상이 되면 수매를 하고요. 그리고 그 나머지 재광 같은 게 10%가 넘으면은 수매하지 않고요. 그리고 외피 겉면 기준 적합한 건데요. 원광의 색이 선명하고 뭐 병충해 같은 게 절대 없는 거고요. 그리고 윤기가 있고 단단해야 하고 나머지 썩거나 검은 반점 그런 게 없습니다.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건 지금 수매 부적합한 사진을 보여드리는 건데요. 저렇게 외피 겉면에 짓무른 사진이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수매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진 이렇게 썩은 사진이거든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수매를 하기 어렵습니다. 이거는 병든 생강인데 이 겉에가 색깔이 생강색이 아니라 아까 흑색깔, 그러니까 검게 병든 것처럼 눈에 보이거든요. 이건 할 수가 없는데 이 병강을 왜 수매를 못하냐면은 병강을 이렇게 했을 때 까면은 저기 안에까지가 탈피 후의 모습이 이렇게 시꺼매져서 저희가 병강은 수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내부 기준으로 적합한 사진을 보시는데요. 저희가 절단했을 때 안에 색이 노랗게 선명하고요. 절단면에 진물이나 뭐 갈색 부분이 없어야 되고요. 그리고 과육은 단단하고 촉촉해야 하며 마르거나 속이 빈 부분이 없어야 합니다. 이거는 부적합 사진에 속병인 건데 이렇게 잘랐을 때 안에가 투명, 이렇게 왼쪽 사진 보시 안에가 약간 투명하게 있는 게 있어요. 이거랑 저게 파여 있는 거, 이거는 수매가 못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속병 있는 것도 안에 잘라보면은 저렇게 검게 육안으로 확인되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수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속이 빈 건데 생강을 절단했을 때 안에가 비어있으면 이것도 당연히 저희가 학교급식에 사용할 수가 없어서 수매를 할 수가 없고요. 이거는 썩은 사진입니다. 절단했을 때 안에가 아까 전에 그 정상적인 제품처럼 색 노랗지가 않고 저렇게 썩은 부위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냉해를 입은 사진인데요. 저희가 생강을 만약에 냉해 입을 일은 거의 없겠지만 생강을 수확하시고 부득이하게 날씨가 안 좋아서 수매를 하지 못할 때 저온 저장고에 보관을 하실 것 같은데, 저온 저장고의 온도가 한 10에서 15도 사이, 그러니까 정확히 한 13도쯤이 참 좋고요. 그래서 그 기준에 잠깐 보관을 하셔야 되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 10도 이하로 내려가면은 생강이 냉해를 입어서 사진처럼 변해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사용할 수가 없어요. 절대 혹시라도 날씨 때문에 집에서 가정에서 저장을 하게 되시면은 저온 저장으로 된 온도를 한 13도 정도 맞춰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가 생강 수매할 때 구강은 생강 원강에서 제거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부적합한 제강 생강인데요. 이게 조그만 것들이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전체 비율의 10%가 넘지 않으면 일괄 수매를 하겠습니다. 만약에 10%가 넘게 있으면 재선별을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매 시 출하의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마대를 잴 수 있는 저울이랑요. 그리고 나무 팔레트랑 레이블을 준비해 주셔야 되고요. 간혹 출하에서 그냥 플라스틱 팔레트로 하면 안 되냐 말씀하시는데 솔직히 하셔도 상관은 괜찮은데 훼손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무 팔레트를 사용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무 팔레트에서 이제 할 차에 상차할 지게차랑 인원, 그리고 나무 팔레트에 적재할 인원, 그리고 수매장에서 수매 확인서라든지 써주실 책상이랑 그리고 채비실 가릴 천막 등을 좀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수매 집하장은 하루에 한 곳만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생산자가 여러 분이라고 해서 이 집 갔다가 저 집 갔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한 곳에서만 진행되니까 꼭 그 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단하게 생산자분들께서 유의사항을 좀 정리를 했는데요. 그러니까 첫째, 교육자료에 있는 부적합품 규격, 엄지의 손가락 정도의 크기, 사이즈를 꼭 읽어보시고 규격 미달 및 품위가 떨어지지 않게 원본을 선별해 주세요. 두 번째, 생강 수확 후의 주변은 손으로 반드시 부러뜨려 주세요. 셋째, 생강 굵은 뿌리와 구강은 손으로 제거해 주세요. 넷째, 생강의 뿌리 쪽에 붙은 흙은 손으로 살살 제거해 주시고 종강 사이에 있는 흙은 제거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에어 같은 걸로 에어로 부르셔도 안 되고요. 다섯째, 마대 포장은 21kg 저울에 따라서 포장해 주셔야 하고요. 만약에 저희가 샘플로 했는데 21kg가 안 나올 시에는 다시 재선별을 재포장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대 21kg씩 포장돼서 마대 21kg씩 포장해서 저희한테 주셨지만은 문물 정산은 흙무게 1kg를 제외하고 20kg만 정산이 됩니다. 그리고 마디리 마대는 개근대 그대로 정산되는데 마디리 마대가 뭐냐면은 각 생강을 그 한 마대 21kg씩 담으시고 남는 조그맣게 한 5kg, 10kg, 21kg 안 되는 그 마대는 그대로 갖고 오시면 다 흙무게 포함해서 정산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제강 생강은 수매하지 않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마대에 10% 이상인 경우에는 수매를 하지 않습니다. 재선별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수매 현장에서 검품에서 부적합 판정 시 감량은 절대 진행하지 않고 생산자분께서 재선별 후 다시 수매하니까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이상으로 생강수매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